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 부 성찬식에 대한 바른 자세라는 제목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칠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낭독합니다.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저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첫째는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 함을 듣고 대강 믿노니 너희 중에 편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이는 시장하고 어떤 이는 취함이라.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를 범하는 죄가 있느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변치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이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죄 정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에 서로 기다리라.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이는 너희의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 남은 것은 내가 언제든지 갈 때에 규정하리라. 아멘.
핵심을 정리합니다. 십육 절까지 남녀 간의 영적 질서 및 공예배 시 예배포 착용 문제에 관한 교훈을 주었던 사도 바울은 이제 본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성찬 예식에 대한 고린도 교인들의 오류를 책망하고 수찬자의 바른 자세를 교훈합니다. 이 역시 앞에 예배포 착용 문제와 함께 고린도 교회의 무질서를 교정하고 질서를 세우기 위한 가르침인 것입니다. 십칠 절에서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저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합니다. 내가 명하는 이 일이란 앞으로 말하는 성찬식의 잘못된 행위를 의미하는 것이며 칭찬하지 아니하나니라고 완곡히 표현하면서 고린도 교회의 성찬식의 무질서가 교회에 도리어 해가 되고 있음을 말합니다. 십팔 절에서 첫째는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 함을 듣고 대강 믿노니라 합니다. 앞절이 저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 되는 이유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 가장 중요한 문제는 모일 때 분쟁이 있는 것입니다. 교회 내 모임과 분쟁이라는 무질서가 교회 지도자에 대한 지나친 인간적 집착으로 발생한 것에 더하여 그리스도와 연합을 이루고 성도의 하나됨을 상징적으로 기념하는 성찬 예식에서 서로 분쟁을 일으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대강 믿는다는 표현은 어느 정도 그러리라 신뢰한다는 표현입니다. 십구 절에서 너희 중에 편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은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합니다. 편당이란 개인이 선호하는 견해를 의미하며 배타적인 모임을 가리키는 파당을 언급할 때 사용합니다. 이 구절을 직역하면 너희들 가운데 하나님 보시기에 누가 합당한지 구하려면 어쩔 수 없이 분파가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 내의 분열은 하나님 앞에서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들을 선명하게 드러내도록 하는 데 기여한다는 뜻입니다. 이십, 이십일 절에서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이는 시장하고 어떤 이는 취함이라고 합니다. 옳은 구별을 위해 파당이 없을 수는 없지만 고린도 교회 내의 파당은 큰 문제가 있는 것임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초대교회에서는 모임이 있을 때마다 주의 만찬을 기념하는 성찬의식을 행하였으나 이들의 파당이 성찬 예식 가운데 나타나 그들이 시행하는 성찬이 바른 성찬이 되지 못하도록 만든 것입니다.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다는 표현은 주의 만찬을 먹는 모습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들의 모습은 성찬의 모습이 아니라 육신의 허기를 해결하는 식사에 불과하여 식사에 늦게 오게 되는 노예나 가난한 사람들을 배려하지 않고 먼저 온 자들이 다 먹고 마시어 취해버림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십이 절에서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며 강하게 책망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겼다는 표현은 하나님의 교회를 자신들의 이기심과 육신의 만족을 위한 인간의 모임으로 전락시킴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경멸하였음을 지적하는 것이며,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한다는 표현은 아무것도 소유하지 못한 자들, 즉 노예나 노동자들을 수치스럽게 만들었다는 뜻으로 부유한 교인들을 책망하는 것입니다. 이십삼, 이십사 절에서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심을 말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이란 성만찬에 대한 내용과 규례를 주께 받은 대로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미 전달하였음을 말합니다. 이것을 행한다는 것은 성도들은 모두 성만찬 의식을 행하라는 것이며, 나를 기념하라는 것은 나를 기억하라는 뜻으로 너희를 구원할 나와 내 희생을 기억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에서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라고 합니다. 식후라는 것은 만찬이 끝난 후가 아니라 떡, 즉 당시 무교병을 다 먹은 후를 의미합니다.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라는 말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 말씀과 동일하며 구약의 동물에게 죄를 전가하는 동물 희생제물의 피로 맺는 언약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 자신의 죽음을 통해 영원히 단번에 이룬 구원의 새 언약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는 것은 주의 만찬을 계속해서 반복하라는 명령으로 주의 죽으심을 주님이 오실 때까지 기념하고 전해야 하며, 또한 성찬 예식을 통해 주의 십자가의 구속 사건과 그 의미를 기억하며 현재화하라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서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고 합니다. 이를 직역하면 그러므로 너희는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 때마다 몇 번이라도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전한다는 의미는 말로 전하는 선포라는 뜻이지만 성찬 예식의 행위가 바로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으심을 전하는 것이라는 의미를 함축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심오하고 귀한 예수님의 명하심을 깨닫지 못하고 파당을 조장하고 자신의 배를 채우는 데 급급하여 성찬 예식의 본래 의도가 훼손되게 한 고린도 교인들을 엄중히 꾸짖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에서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를 범하는 죄가 있느니라고 합니다. 주의 떡이나 잔이란 성만찬의 떡 또는 잔이라는 의미로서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신다는 것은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죽음에 대해 감사함으로 기념하지 않고 단지 먹고 마시는 행위로 참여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주의 몸과 피를 범하는 죄란 합당치 않게 성만찬에 참여했을 때 범죄의 대상은 자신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과 피라는 의미로서 로마 카톨릭의 주장처럼 그리스도의 몸과 피의 실제적 임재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구원의 믿음의 대상에 대한 영적 범죄를 저지르는 행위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에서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라 합니다. 자기를 살핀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자신의 마음가짐을 점검하라는 것이며 성찬의식의 떡과 잔을 마시기 전에 지금까지 말한 성찬의식의 의의를 기억하여 스스로의 마음자세를 합당하게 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희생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념하며 성찬 예식에 참가하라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에서 주의 몸을 분변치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라고 합니다. 주의 몸을 분변치 못한다는 것은 주의 몸임을 인식하지 못한다는 것으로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나타내는 성별된 떡과 포도주라는 것을 인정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자기의 죄의 죄는 심판이란 뜻으로 일시적 심판을 자초한다는 의미이며 이러한 행위들은 회개를 통해 사함을 받을 것이지만 진실한 회개가 동반되지 않는다면 영원한 심판으로 나아갈 수 있음을 경고하는 것입니다.
삼십 절에서 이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다고 합니다. 이 뜻은 상기한 내용들을 자각하지 않고 합당하지 않은 마음자세로 성찬에 참여함으로 영적으로 약함과 죽은 상태에 이를 뿐 아니라 실제 육신의 질병의 고통과 죽음에까지 이른 자들이 있다는 의미로 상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너무나 심오한 의미를 담고 있는 성찬을 만홀히 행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죄로 바꾸는 큰 죄이므로 하나님께서 이에 대해 어떤 심판을 하시는지 우리는 알 수 없으므로 성찬의 참된 의미를 분별하고 자기를 살피는 것이 성찬 참여자의 바른 자세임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에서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라고 합니다. 우리를 살폈다는 것은 앞의 이십팔 절에서 지적한 주의 몸과 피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분명히 이해하여 거룩한 성찬에 참여하기 위해 자신의 죄를 자복하는 등 스스로를 판단하는 자기 성찰 행위가 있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삼십이 절에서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죄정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고 합니다. 이 구절에서 판단을 받는 것이 주께 징계를 받는 것과 동일함을 밝힙니다. 이 징계를 통해 앞으로 세상이 받을 영원한 심판으로부터 벗어나도록 회개에 이르게 하는 것이므로 오히려 기쁨으로 수용해야 함을 말합니다. 이는 고린도 교인들이 지금까지 잘 깨닫지 못함으로 주의 징계를 받았다 할지라도 감사함으로 이를 수용하고 회개한다면 영원한 심판의 대상이 되지 않을 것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삼십삼 절에서 먹으러 모일 때 서로 기다려라. 사도 바울은 지금까지의 논의를 바탕으로 최종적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성찬의식에 모일 때는 다 모일 때까지 기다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사 절에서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이는 너희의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 남은 것은 내가 언제든지 갈 때 귀정하리라 합니다. 이는 허기를 메우려고 육의 식사를 하는 것은 집에서 하라는 것이며 성만찬의 의미를 모르고 준비 없이 참여하여 하나님의 심판에 처하게 되지 않도록 권고하는 것이며 귀정한다는 말은 정돈한다는 말로서 추가 지침을 준다는 의미이며 성만찬에 대해 지금 말하지 못한 것들은 추후에 고린도 교회를 방문 시에 가르치겠다는 말로 성만찬에 대한 모든 훈계를 마무리합니다.
이천 년 전이나 오늘날이나 동일한 말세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는 교회 내에 분쟁이 있을 수 있지만 완전하고 성숙된 교회가 되는 기회라고 생각하고 자신을 먼저 성찰해야 할 것이며, 고린도 교인들처럼 말씀을 정확히 깨닫지 못해 죄를 범하는 자들이 아니라 오늘날 믿음의 조상들의 피값으로 완성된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과 의미를 정확히 깨달아 믿음의 안전 불감증에 걸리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할 것이며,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 감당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고귀한 피를 흘리고 죽으심의 의미를 알고 항상 기억하고 새기며 주께서 명하신 성만찬을 포함하여 성도의 바른 행실과 복음전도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함으로 이 세상에서도 약함과 고통에 시달리는 자가 아니라 강함과 풍요함을 누리며 마지막 심판의 날에 주님과 함께 기쁨으로 세상 심판에 동참하는 축복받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